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윤팡티비입니다. 티비입니다. 티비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와, 진짜 재밌겠죠? 여기에 게임기가 붙어있어요. 게다가 squishy예요. 오! 자, 한번 안을 열어볼게요. Go go! 여긴 일반 캐릭터, 변신 캐릭터, 골드 캐릭터가 있어요. 저는 변신 캐릭터에 이 귀여운 꼬마를 한번 선택해볼게요. 오! 나왔어요. 여기에는 도시, 바다, 용암, 그 다음에 유리계단 모드가 있어요. 자, 먼저 저는 도시 일 단계부터. 오케이. 도시는 너무 쉬웠어요. 이번엔 파도. 파도 모드가 있는 곳으로. 어? 뭐야? 엄청 귀엽잖아. 아, 귀여워. 귀여운 줄 알았는데. 띠로디. 하트 두 개가 사라졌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야지. 부활. 디로디, 디로디디. 알겠어요. 이제 한번 공격을 눌러볼게요. 공격! 아, 이제 용암 모드. 어, 안 돼! 떨어진다! 안 돼! 이번엔 마지막으로 유리계단 모드. 아, 뭔가. 어, 뭐야, 여긴 계단이 아니었잖아. 아, 유리가 깨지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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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인간이잖아. 아, 디로디, 디로디디. 공격! 벌써 완료! 아. 다시 이쪽 파도로 가볼까? 어? 다이아를 획득했어요. 상점으로 가서 넣어주고. 음, 한 개밖에 안 됐네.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오케이, 구매하기 해야겠다. 우와! 다이아랑 코인이 업그레이드 됐다. 오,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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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자, 이제 음, 우와! 요거, 요거, 이렇게 풀렸다. 어, 근데 잘 보니 골드 캐릭터가 생겼어요. 고양이 인간, 하츄핑, 닌자. 오. 어, 뒤에를 한번 살펴봐. 뒤에? 어? 뭐야? 선물로 카드를 줬어요. 무한의 계단 카드! Oh yeah. 음, 캐릭터 고마워. 오늘은 같이 유튜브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유튜브는 이제 끝났습니다. 저의 유튜브야. 잘 만들었죠? <laughs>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안녕히 계세요. 아윤팡티비였습니다. 무한의 계단이었습니다. <laughs>